안녕하세요, 곰돌이입니다. 오늘은 shader graph를 이용해서 간단한 카드 effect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뭐 길게 설명할 게 따로 없으니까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Shader Graph를 한 개 생성하고 더블 클릭해서 에디터로 열어줍니다. Texture 2D property를 만들어줍니다. 이름도 바꿔줍니다. Property의 이름을 누른 상태로 드래그해서 밖으로 꺼내면 노드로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Sample Texture 2D 노드를 생성해줍니다. 화면처럼 마스터 노드에 연결을 하면 우측 아래처럼 결과물을 미리 볼 수 있습니다. 카드 뒷면에 무늬를 만들기 위해서 노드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먼저 보로노이 노드를 하나 만들어줍니다. 이상한 녀석이 나왔습니다. 이제 이 녀석을 꽈배기 시키기 위해 Twirl 노드도 생성해줍니다. Twirl 노드의 아웃풋을 보로노이 노드 UV에 연결해주면 화면처럼 소용돌이로 변합니다. Twirl 노드의 강도를 줄여주고 이제 소용돌이를 움직여 주겠습니다. Time 노드와 Multiply 노드를 만들어서 연결한 다음 결과값을 Twirl 노드 offset에 연결해줍니다. 벡터 property를 생성하고 Multiply에 연결해줍니다. Property의 값을 변경하면 소용돌이 치는 속도가 달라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Remap 노드와 Sine Time을 이용해서 일정 구간의 수치를 반복해서 구해줄 겁니다. Remap 노드는 인풋의 값을 원하는 값의 범위로 다시 구할 수 있습니다. Remap의 아웃풋을 보로노이 노드의 offset에 연결합니다. 그리고 Multiply 노드를 한 개 생성하고 보로노이 노드의 사이즈를 연결해줍니다. 역시 remap과 Time 노드를 사용해서 나온 값을 Multiply 나머지 인풋에 연결해줍니다.
이제 Color Mask 노드를 사용해서 카드에 원하는 부분에만 효과를 입히게 만들어주겠습니다. Color Mask 노드는 설정한 범위의 색은 1 아니면 0을 반환합니다. 그리고 마스크 값과 아래에 만들어놨던 값을 곱해줍니다. 하지만 이대로 곱하면 아래의 0값이 그대로 들어가서 딱딱한 느낌을 주니까 limit 값을 더해준 뒤에 곱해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Vector property와 Color property를 만들어줘서 효과의 투명도와 색상을 바꿀 수 있게 만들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최종값을 Sample Texture 2D의 값과 더해서 마스터의 컬러에 연결해줍니다. 유니티 에디터로 돌아와서 material을 생성하고 방금 만들었던 shader를 연결합니다. 그리고 이미지 object에 material을 적용하면 안되네요. 문제 해결을 위해서 Unlit Master의 설정을 화면과 같이 바꿔줍니다. Material을 적용하고 이미지가 화면처럼 검은색으로 나온다면 캔버스의 render mode를 바꿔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